안녕하세요. 하잉. 우긴투브님, 즐겜님, 윤규언니, 성희 언니, 아니니 안녕. 아이고, 근데 오늘은 짤코빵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섯 시 반에 레슨이 있어가지고 일단 빠르고 쌈박하게 대국해볼게요. 에헴! 짤꾸빵, 짤꾸빵. 자, 일단은 어, 양귀마다. 양귀마다 양귀마전이네. 재미진 것. 어무무무무무무. 일단은 올려야지 뭐. 올리면 포 넘기고. 아, 저렇게 한다고요? 그러면은 왼쪽 포를 넘기겠습니다. 오른쪽 포 넘기지 않아. 왜냐면 아, 아 저렇게 붙인다고요? 어이가 없네. 어, 쫄병 하나는 붙여야 되는데 그래도. 어, 멘붕 맞죠? 멘붕? 어이없네. 쫄병 하나는 붙여야 되는데 이거 약간 에러났는데? 히, 어떡하지? <clears throat> 음, 상민님 어서 오시고 어서 들어오시고.
포가, 아, 얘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드레스. 계획대로 잘 되고 있네. 나 약간 말렸는데? 상대방처럼 둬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나도 중포 쓰고 싶은데. 양귀마 대 양귀마 장기거든요. 어, 여러분 어서오세요. 건락스님도 어서오시고, 서토이님도 어서오시고. 아니, 근데, 아, 나도 중포 써서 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뭔가, 음, 선수 쳤어. 그리고 양쪽 졸병을 다 못 붙여가지고 한쪽은 붙였어야 되는데, 아, 약간 에러났는데요? 그냥 차대 요청을 다 하는 게 좋겠다. 그냥 다 차대 요청을 해가지고 쫄병 붙이고 붙여서 차대 요청해야겠습니다. 차도 이선에 다 올라가지고 붙이고 붙이고. 어, 어쨌든 한을 잡았으니까 차대 요청을 하면 상대방이 빈정이 상할 수도 있고, 이제 그 차 양쪽 졸병 못 붙인 게 아쉬운 거니까 이렇게 차대를 하면 자연스럽게 쫄병을 합칠 수 있습니다. 안쌍차림이요? 뭐 원앙마? 모든 포진 다 두지요. 자, 일단은 얘가 차대를 또 신청을 하면은 이 말을 먹겠다는 것인가? 두둥.
음, 그래도 올려야겠다. 그래도 일단 올리고, 아, 먹으면 먹으라지 뭐. 안녕하세요, 태식님도 어서오시고, 여대티님도 안녕하시고, 예헤. 일단은 계획대로 차대 요청을 하긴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말을 먹어버릴 수도 있는데, 먹으라지 뭐. 나도 먹으면 되지 뭐. 먹으면 나도 먹어야지. 근데 똑같네. 너무 똑같네, 지금. 아, 초반 모양이 너무 똑같아. 두 병을 마구 밀어붙였는데, 이것도 같이 올리면 되지 뭐. 이거 올리지 말고 이걸 올려붙일까? 가운데로 모여서 올려야지. 아니, 올리면 근데 막 먹을 테니까 일단 상이 올라가잉. 저렇게 하면은 이거 저렇게 하면 얘 그냥 먹고 먹었을 때 얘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상 때문에 좀 그런가? 먹고 뭐 먹고 얘가 그러니까 포가 먹었을 때 궁이 먹고 얘를 한 칸 올리면은 지금 상 마가 못 먹은 상황이니까 좋지 않을까요? 포가 말을 먹고 왜 렉 걸렸나 화살표가 안 되네요. 포가 이제 말을 먹고 귀말 먹고 궁이 먹으면 중앙절병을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그럼 상대방이 상이 뭔가 뜰까요? 뜨면서 마달라고 하면 한 칸 더 올리고 말을 먹으면 먹고 먹었을 때 마가 먹으면서 뭔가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그냥 먹을게요. 약간 상대방 가운데가 비어있으니까 뭔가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뭔가 약간 답답하네. 포가, 어, 포가 왼쪽 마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 왼쪽 마가 중앙으로 가고 포가 오른쪽 갔다가 여기 장구를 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아쉽네요, 선택이. 일단 올리고. 이렇게 하면 쫄병을 붙여서 바꾸자고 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이렇게 붙였을 때 궁을 내릴 테고. 얘가 위치 이게 나은데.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뭔가 이상하게 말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떡하지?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뭐 어떡하지? 이거 좀 이상하게 말리고 있네? 음, 음, 뭔가 공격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아, 뭔가 아직 불리한 것까진 아닌데 이상하게 말리고 있어 지금. 말을 먹겠다는 건가? 포가 중포하겠다는 건가? 아, 차라리 여기 올라갈걸 그랬나? 아, 아까워라. 나는 마가 그냥 내려올 생각만 하다 보니까. 어, 상대방이 포가 이쪽 넘기겠다는 것 같은데? 이거 올려버릴까? 어, 이거 포 일로 갔다 일로 오겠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 비켜놓고 연포가 장군 치는 거 생각을 해서 일단은 그러면 마장군을 쳐서 쫄병을 처리를 했고요. 이거를 먹으면서 수비가 또 됐고요. 연포가 장군 치는 건 궁 치면 되고요.
야, 깔끔하다, 뭐야. 드디어 뭔가 성과를 냈습니다. 깔끔하다. 이렇게 하면 이제 상이 올라서 쟤를 상을 달라고 하고요. 어, 말을 달라 한다, 여기서. 아, 근데 되게 애매하네. 면상을 둬야 될 것 같아요. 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일단 얘를 달라고 했을 때 상대방이 어, 여기로 올 테니까 이렇게 해놓고 면상을 둬서 포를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마가 이 자리도 못 오고요. 마끼리 서로 연계가 되고 마졸병 지켜주고 있고 포가 여기 갔다 오면은 저는 사 올려서, 아니, 상 올려서 이렇게 오면 될 것 같아요. 면상하고 포 넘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대 요청을 하면 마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일단 포를 빠르게 넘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상을 먹으면서 장군을 칠 수가 있어서, 어, 포가 맞긴 하겠지만 이 쫄병 상은 공짜가 되죠. 이제는 마가 도망가면 되기 때문에. 차를 일단 올려가지고 여기 수비하고, 얘가 마가 여기 나오는 게 기분이 좋진 않으니까 일단 마가 바로 비켜주진 않고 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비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쌍조, 쌍마가 닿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마가 여기로 못 오죠. 오케이, 태양님 스피드하게 끝내보자고요. 리차드 강님 어서오시고요. 퓨엘님 항상 바쁘시네. 자, 일단은 포다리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약에 달라고 하면은 궁을 틀겠죠? 이렇게 마가 뜨면은 상대방 포가 내려갈 수가 없죠. 이 상태에서 쫄병을 당겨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쫄병도 노려지기 때문에. 아, 저렇게 하네요. 얘를 지금 붙이면은 얘가 이렇게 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고민이 되는데, 그냥 그래도 이렇게 해볼까요? 이 쫄병 먹는 거보단 그냥, 어, 이 말을 노리는 게 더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얘가 이제 올라가는 수가 또 있죠. 얘는 물론 이렇게 붙일 수는 있겠지만 먹으라고 냅두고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포가 뜰 수가 없는 상황이라 마 때문에 어, 진퇴양난이죠. 그래서 쫄병을 활용하는 것이 방금 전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까르고 쌈박하게 마무리. 저는 쫄병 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졸병이 똑같이 두 개지만 얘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얘는, 얘는 멍청이 졸병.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마한테 죽기 좋아서 노려지면 이제 끝으로 가면서 얘네가 세력권을 차지를 하죠. 자, 근데 이제 이, 얘는 좀 공격적인 애긴 해요. 근데 당장은 이 자리에 마에 대해 막혀 있어서 어, 양쪽으로 못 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얘는 좀 내려와서 좋은 애긴 한데 이런, 이런 특색이 있고, 저도 졸병은 좌우로 못 움직이지만 마가 못 오게 해주고 있고, 이 졸병이 진출하기 위해서 마가 이렇게 진출을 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지금 상이 여기로 뜬 이유는 이제 마만 비키게 되면은 포가 죽잖아요. 그걸 노린 거고, 지금 궁이 여기 있었기 때문에 포한테서 약간 어, 풀어나기 위해서 포가 비켰을 때 장군 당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궁이 피했는데, 이제 마가 또 적절하게 여기 왼쪽으로 가면서 어, 이제 상대방이 포가 여기로 오고 싶은 게 안 됐어요. 갔어도 아마 이렇게 했겠지만, 그리고 지금 포가 못 뜨는 상황인 거는 마장군이라 그런데 이걸 활용해서 얘를 노리게 되면 다음 수로 이런 걸 두게 되면은 상한테 포가 또 죽어요. 여기서 이제 궁을 틀거나 해야 포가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되는데, 궁을 안 틀고 궁을 틀어야지 얘가 이렇게 가도 먹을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궁을 안 틀고 살을 실전에서 올렸는데 이러면은 이런 수가 통하긴 해요. 그래서 이제 상이 이 포를 먹을 수 있어요. 얘는 뜰 수가 없거든요. 마장군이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영락없이 얘가 죽은 상황입니다. 궁을 이렇게 틀게 돼도 이렇게 먹어버리기 때문에. 어, 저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공략을 안 하고 졸병을 당겼고요. 그 다음에 이 졸병도 전 노려지고 있는 상황이라 여러 가지 수를 노리고 마가 올라간 건데, 이제 얘가 붙이게 되더라도 이제 중앙마를 위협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갈 위치도 여기밖에 없게 되거든요. 올리게 되면. 그래서 일단 올렸고요.
이렇게 붙였을 때 상대방도 이렇게 수비할 수 있기는 해요. 이렇게. 그랬을 때 그냥 막아가면서 상한테 포를 먹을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그냥 밀어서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숨을 때 이제 이렇게 오면서 이 포를 상으로 잡을까 생각을 했고요. 또는 상이 이걸 이제 먹을 수 있으니까 약간 이걸 갔을 때도 나는 이걸 먹어야지, 이걸 주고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쪽도 같이 노려지기 때문에 어, 이 졸병을 희생을 하고 여기 기물들 다 잡을 생각이었고요. 얘도 죽었고요. 포가 그래도 도망가게 되면은 여기서 아마 이제 이걸 먹겠죠. 이걸 먹을 수도 있고 상을 먹을 수도 있고 선택입니다. 굉장히 먹을 게 많고 좋죠. 얘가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오면은 그냥, 음, 포를 먹을 수도 있고 이것도 선택입니다. 포가 상한테랑 마한테랑 다 노려져서 죽었죠. 이거를 그냥 먹고 먹었을 때 아니야, 이건 막아 있으니까 약간 어쨌든 그냥 바꿀 수도 있어요. 포가 먹으면 어, 장군이네. 음, 먹어야 되네. 이거 이렇게 못 오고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약간, 어, 답답한 것 같네요. 이것도 못 먹고요, 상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이 사도 죽기 너무 딱 좋고 상장군 있어. 이거 진짜 진퇴양난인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면은 상대방이 뭐 먹을 게 없고 저는 이제, 어, 기물들을 차근차근 먹거나 뭔가 마가 여기 오면서 상장군에 마가 죽거나 이런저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아요. <coughs> 에헴, 수고했어요. 자, 일단은 오늘 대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섯 시 반에 레슨이 있어서 이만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짤국방 방송이었고요. 어, 오늘은, 어, 제가 이따가 레슨이 연달아 있어가지고 방송 또 못하게 될까봐 잠깐이나마 한판 대국이라도, 어, 여러분들과 만나뵙도록 하기 위해서 대국을 했어요. 어, 저는 이제 대회 얼마 안 남아서 대국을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그러면 기왕이면 방송하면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고, 음, 아무튼 여러분 즐거운 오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또 놀러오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후에는 알림 설정 하시고, 알림 설정 하시면 제 방송 켰을 때 방송 시간 일정하지 않더라도 알림이 가니까, 어, 알림 보고서 시간 맞으면 또 놀러오시길 바래요. 안녕.